멋진 표창을 접어봐요. 짜잔! 이 표창으로 저걸 맞춰볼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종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오늘은 우와, 이런 표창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색종이 두 장을 준비해 주세요. 선생님은 금색 부분이 앞으로 나오게 하고 싶어서 이 금색을 뒷장으로 두었어요. 자, 맨 처음에는 이렇게 반을 접어볼 거예요. 첫 번째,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이번엔 이렇게 세로로 반을 접어볼 거예요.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우리 종이 친구들 꾹꾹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나왔나요? 자, 그러면 이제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으로 선생님처럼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이에요. 이 윗부분도 아랫부분처럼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요. 여기에서 이 한쪽 부분을 위로 들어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막대기 같은 모양이 생겨야 돼요. 아랫부분은 이런 식으로 벌려줘야 되고요. 우리 윗부분은 이렇게 막혀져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랑 똑같은 방향으로 놔주세요. 그리고 이 끝부분이 있어요. 이 끝부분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여기부터는 좀 더 꾹꾹 눌러줘야 돼요. 자, 한번 다시 펼쳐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 접기 한 거예요. 옆부분도 똑같아요. 벌려져 있는 부분이죠? 이분 끝부분을 잡아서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삼각형 모양으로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자, 여기에서 잘 봐줘야 돼요. 가운데 선이 있어요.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이 끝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종이가 많이 겹쳐 있으므로 우리 정말 더 꾹꾹 눌러줘야 돼요. 이제 옆부분도 볼게요. 옆부분을 아래로 내려 접을 거예요. 접을 땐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로 내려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되었나요? 그러면 우선 하나 완성이에요. 이제는 아까 은색깔 종이가 있었죠? 이 은색깔 종이를 또 뒷면으로 가게 놓아주세요. 똑같아요. 접는 방법은 우선 반으로 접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세로줄이 생길 수 있도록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선에 잘 맞춰서 우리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생겼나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윗부분도 아랫부분이랑 똑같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으로 다시 한번 반을 접어주면 돼요. 우리 그러면 이렇게 은색깔 막대기 같은 모양이 하나가 생겨야 돼요. 윗부분은 막혀 있고요. 우리 이 아랫부분은 이렇게 벌려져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랑 동일한 방향으로 색종이를 놓고 이 끝 부분을 이렇게 벌려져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끝부분을 잡아서 위로 뾰족뾰족하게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위로 뾰족뾰족 세모 접기. 그리고 옆부분도 위에 한 부분을 잡아서 아래로 뾰족뾰족 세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되었나요? 그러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아까처럼 하나는 아래로 하나는 위로 접어줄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꺾어서 아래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었다가 선을 기준으로 아래로 내려서 접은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위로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로 올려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얘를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똑같은 방향으로 놓아주세요. 금색깔은 뒤집지 않은 상태에서 이 상태 그대로 가로로 이렇게 놓아주어야 돼요. 이 모양 다 만들었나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윗부분에 여기 선이 하나가 있어요. 이 선을 여기 보이죠? 이 선으로 그대로 따라 내려 접어주면 돼요. 내려 접고 이 금색 부분 한쪽을 이렇게 들어주면은 은색깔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은색깔을 넣고 금색을 다시 한번 닫아주세요. 그리고 은색깔 한쪽을 또 선에 맞춰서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면 돼요. 꾹꾹 눌러서 접고요. 얘는요, 금색깔 여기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을 잘 열어서 이렇게 보이나요? 여길 잘 열어서 은색깔 종이를 쏙쏙 집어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는 이렇게 모양을 쭉쭉 당겨주면서 만들어주세요. 예쁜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옆부분을 쭉쭉 늘려주면서 모양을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는 뒤집어 주세요. 우리 뒤집으면은 이런 선이 있는데 이 선을 또 따라서 아래로 내려주면 돼요. 그 선 그대로 내려주고 내릴 때는 우리 여기 은색 부분에 한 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조금 열어서 이 공간의 금색 부분을 쏙 하고 넣어줄 거예요. 얘도 넣고 나서 모양을 손으로 꾹꾹 누르면서 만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부분이 남았네요. 우리 이 한 부분도 선을 따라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면 돼요. 선이 보이죠? 자, 그리고 내려서 접을 때 또 은색 부분에 쏙 집어넣어야 되는데 바로 여기 딱 한 공간이 남아있을 거예요. 이 공간을 조금씩 벌려서 여기 보이죠? 마지막 남아있는 금색 부분을 이 공간으로 쏙 하고 넣어주세요. 자, 넣고 나서 다시 한번 양옆을 쭉쭉 당기면서 방향을 맞춰주면 돼요. 짜잔! 그러면 멋진 표창이 완성되었어요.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